중국의 선서 불개 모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명필은 붓을 탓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죠. 비슷한 말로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탓을 하지 않을 뿐 도구가 좋으면 좋을수록 장인의 효율과 효과는 올라가겠죠. 유럽은 2부 리그나 3부 리그, 심지어 아마추어 레벨의 구장도 잔디에 대한 언급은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관리가 지속되어 당연히 좋고 당연히 좋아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딱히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이죠. 유럽의 리그까지는 아니더라도 K리그와 가까운 J리그만큼만이라도 개선 및 발전이 될 수 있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선수들의 퍼포먼스와 부상 방지를 위해 각 구단과 협회에서는 부단한 노력과 결과로 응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까지 핑계만 대고 부러워만 할 건지 축구를 조금이라도 좋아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냥 넘어가지 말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